그렇게 들어오는 상가잖아.
응, 응, 응.
그런데 난데 이런 상가는 진짜 같이 폭망해. 이게 들어와야지만 이용하잖아.
응, 응, 응. 그렇지.
사람들이 잘 안 들어오지. 들어오는 사람만 들어오고.
헐.
그리고 이제 상가들이 이제 이렇게 가도 되나? 이렇게 막 빈 상가들이 많으면은 같이 폭망하는 거야. 그래서 이, 이런 상가들이 분양받는 게 참 위험한, 위험한. 아니, 이거 알아놨, 대충 봤으니까 다음에 또 이제 자세히 볼 때 이제 그때 보면 되잖아.
그렇게 안 크네, 진짜.
어.
작은 편의점식이네.
가지수가 아직까지 가짓수가 뭐 이렇게 많은 많지가 않은 것 같아, 노브랜드가.
그래도 가전이 참 그래도 있으니까.
조금씩 조금씩 그 정도 이제 기본적인 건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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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근데 강원도는 가전 파는 데가 알파브라 외에는 없으니까. 벌써 어두워졌네.
그러니까.
지피에스가 연결되었습니다. 경로를 이탈하여 재검색하세요.